저거 은동아, 내가 너에게 특별히 치코리타를 주도록 하마. 자, 이 포켓몬을 전 라이벌한테 줄 거예요. 그러면 난 뭘 골라야 된다? 물 포켓몬을 골라야 한다. 자, 됐다. 리아코, good. 치코리타가 탈출했다 이건데 나는 물기를 배워서 가야겠어. 안 되겠어. 인가? 10렙. 13렙. 물기다! <laughs> 딱대. 치코리타 딱대. 방금 주워온 포켓몬으로 뭘 할 수 있지? 가라 리아코 물기! 아, 한 방에 안 죽네. 약한 주제 개소리 하지마! 아, 잡았다. 기쁘다 이놈아. 꼬렛 나왔다. 8세대에선 이렇게 잡더라고. 그렇지. 역시 8세대 챔피언이 볼 던지는 법이야. 와, 주벳이다. 메리프도 잡으러 갈 겁니다. 초반 그 셋을, 일단 셋을 주력으로 키울 거예요. 그치? 자, 메리프다. 와, 여기 이거 미친놈 있잖아, 여기. 아니, 봐봐. 여기서 어깨빵 갈군다니까? 자, 이제 본전. 본전? 본전이 아니지. 본게임. 첫 번째 관장, 빡! 오. 물기. 아, 한 방이네? 나이스. 18렙이 된 리아코.
자, 풀 한 번만 죽이자. 안 돼! 물기 공격. 불 죽이기 아님 급소. 안 돼. 어? 왜 몸통 박치기밖에 안 해, 너? 응? 야, 너무 쉽게 이겼. 뭐해?